성경 신명기서입니다. 화면 참조하시고 우리 신명기서 6장 1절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서 1절로 6장 1절로 3절. 뒤쪽 화면 참조하시고 우리 예배 드릴 때는 다 성경 찬송 가지시고 이렇게 함께 예배에 동참하시면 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6장 1절 함께 천천히 읽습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 명하신 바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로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나를 장구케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얻고 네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의 수요가 심히 번성하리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내 평생에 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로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 평생에, 또 이걸 조금 돌려 말하면 우리의 평생에, 그렇죠? 여기서 내 평생은, 내 평생에 이 말은 이스라엘을 향하신 말씀이고, 근데 성경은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나를 향하신 말씀이죠. 이 말씀은 곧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가끔 설교 때 그랬죠. 능력 중에 능력은 무슨 능력이냐? 평생 변함없이 예수를 꾸준히 잘 믿는 것이다. 이것이 능력 중에 능력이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뭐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고 병을 고치고 예수를 오래 믿고 교회를 오래 다니고 직분이 높고 뭐 능력이 있고 부자고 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도들을 보면 평생 꾸준히 신앙생활을 높낮이 없이 잘 해나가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막 올라갔다가 그래서 세상을 다 얻은 듯이 막 그래도 어느 날 또 푹 떨어지고 그러죠. 어떤 분은 잘 믿다 한 10년쯤 쉬다가 다시 돌아오고, 어떤 분들은 또 열심히 믿는다 그러다가 갑자기 행방불명되고 또 어느 날 잘 안 보이고, 신앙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굴곡이 심하면 좀 힘든 그런 모양새죠. 그렇죠? 멀미가 어떤 때 나요, 여러분? 차가 막 울퉁불퉁한 길을 달릴 때 배멀미가 언제 나요? 파도가 칠 때 배멀미가 나죠. 신앙도 멀미가 나면 안 돼. 그냥 꾸준히 가야 돼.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아, 그렇구나 인정하실 정도로. 오늘 여기 말씀 네 평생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로 그렇죠. 3대를 말씀하시면서 네 평생에 하나님을 잘 경외하라. 자, 첫째로는 그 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이라. 그렇죠? 네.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 명하신 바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행할 것이니. 그래서 얻을 땅, 하나님이 주신 땅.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땅이 없던 민족이에요. 이스라엘의 시조를 아브라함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유목민이고 이삭도 유목민, 그 손자 야곱도 유목민이고 대대로 유목민이었었죠. 그러다가 야곱의 때에 애굽에 들어가서 살았지만 거기도 자기 땅이 아니죠. 애굽 땅이란 말. 거기서 430년 동안 살다가 이제 광야로 나와서, 그렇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비로소 땅을 얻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이 없던 민족에게 하나님이 땅을 주셨어요. 근데 이 땅은 보통 땅이 아니에요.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아주 좋은 땅이란 말이죠.
우리가 성지순례 가보면 이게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가 할 정도로 그런데 어쨌든 이스라엘 땅이 없던 이스라엘이 볼 때는 정말로 그 땅 또 비옥한 데도 있어요. 아주 비옥한 땅도 있고 황무지도 있고 광야도 있고 그렇습니다. 섞여 있는데 어쨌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이 땅은 자유가 있는 땅이죠. 430년 동안 이전에 애굽에서 자유가 없던 사람들이에요. 밥 먹고 일하고 자고 일어나서 일하고 죽도록 일만 하던 노예, 종살이 하던 그런 땅에서 이제 내 맘대로 언제든지 내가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는 자유가 있는 땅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이런 자유함이 있는 땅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자유함이 있는 땅에서 신분도 자유함이 있는 신분으로 변했죠. 애굽에 있을 때는 신분이 종이야. 아무리 머리가 똑똑해도 IQ가 높아도 종이고 중간쯤 돼도 종이고 미련해도 종이야. 그냥 이래도 종 저래도 종이야. 노예의 신분을 벗어날 수가 없어. 근데 하나님의 주신 땅에 들어오니까 거기는 이제 종이 아니야. 이제는 자유인이 됐어. 잘나도 자유인, 못나도 자유인, 못 살아도 자유인, 부족해도 자유인. 이게 신분이 달라진 거예요. 자유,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자유한 땅에 들어오니까 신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종의 지위에서 이제는 자유인의 지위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렇죠. 예수 믿기 전에는 마귀의 종노릇 하다가 예수 믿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상승이 됐죠.
아멘.
할렐루야. 이게 엄청난 신분의 변화입니다. 옛날에는 종이야. 죄의 종, 마귀의 종, 세상의 종이었는데 예수 믿고 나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격상이 됐어요. 그리고 격상된 무리들을 성도라 그렇게 말하고 영어로는 그걸 크리스찬이라 이렇게 불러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법으로 살아라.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내 평생에 하나님이 주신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이 주신 법 2절 3절에 보면 그랬죠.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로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 너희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법대로 살아라. 여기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 땅에서 하나님의 주신 법대로 살아야 된다. 요게 말씀의 핵심이거든요. 오늘 예수 이걸 오늘 우리에게 가지고 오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의 세상에서 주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세상이라고 그래도 되고, 그런데 교회는 세상 속에서 구별된 공동체거든요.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 속에서 구별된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노아의 방주가 홍수로 물이 범벅이 되어 있는 세상에 떠 있지만은 그 물이 방주 안으로 들어오질 못했죠. 왜? 잣나무로 만들고 역청으로, 요즘으로 말하면 타마구 같은 걸로 다 메꿔서 바닷물이 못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속에 있으면서도 방주 안은 구별된 공간이에요. 거기는 자유함이 있는 공간이고 구원이 있는 공간이죠. 교회가 방주와 같은 세상 속에 던져져 있지만은 세상에 물이 들어오지 않아야 되는, 세상 속에서도 별도로 있는 예배 공동체, 교회 공동체, 성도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구약과 신약의 것이 모양만 다르다 뿐이지 원래 주신 뜻은 하나입니다. 원래 주신 뜻은 하나예요. 근데 구약 성경은 그림자와 같아. 흑백. 그림자는 흑백이죠. 근데 신약 성경은 본체야. 컬러로 돼 있어요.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옷을 입으면 컬러잖아요, 본체. 근데 이걸 그림자로 이렇게 보면 그림자는 아무리 잘 비춰도 컬러가 아니에요. 흑백이지. 그러니까 조금 확실하지 않죠. 예. 구약 성경은 그림자와 같아. 모양이 분명히 사람 모양인데 꺼먹고 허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 컬러로 돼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보이죠. 예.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면 더 확실하게 보일 거예요. 예. 그래서 구약은 그림자와 같고 신약 성경은 실체와 같다. 그런데 그 실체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다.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신 법으로 살아라. 그렇죠? 예. 그러면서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 이 말은 신앙의 대를 이어가라. 너만 잘 믿고 끝나면 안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우리가 이렇게 말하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마찬가지로 나의 하나님, 내 자녀의 하나님, 내 손주의 하나님. 아멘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가정도 그렇게 되기를 축원하고 우리 가정도 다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마땅히 돼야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그 3절 후반절에 보면은 3절에 보면 그렇죠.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자, 행하면 그 말이에요. 그 행하면 어떻게 되느냐? 네가 복을 얻고 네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의 수효가 심히 번성하리라. 네가 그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민족이 부흥될 것이라. 이제 그 말이죠. 이제 그런 복만 있는 건 아니죠. 영생의 복이 추가되는 거죠.
아멘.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법에는 약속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우리가 그 제일 상징적인 것이 신명기 28장이잖아요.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이런 물질적인 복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영적인 복도 있고 영생의 복도 있습니다.
아멘.
예. 그 에베소 6장 1절에 우리가 이제 늘 많이 인용하는 것이죠. 자녀들아 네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기도 있죠. 약속 있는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에 약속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약하면 하늘 부모, 하늘 아버지를 섬기면 영생을 얻고 땅의 부모를 섬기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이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꾸 복을 얘기하니까 어떤 사람은 뭐 기복신앙이 아니냐 뭐 그렇게 말하는 게, 여러분 예수 믿어 구원받는 것이 복이죠. 복 중에 복이 무슨 복이에요? 구원 얻는 복이죠.
아멘.
아무리 세상 복을 받아도 영생의 복을 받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요약하면 내 평생에 그렇습니다. 다 바꿔 말하면 내 평생에 정말로 하나님 꾸준히 잘 믿고 섬겨서 하나님이 오늘 약속하신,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준 땅에서 내 수효가 많아질 것이다. 여기 보면 하나만 나왔지만 성경 전체를 보면 내가 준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내 말씀을 잘 듣고 섬기고 그대로 행하면 너희가 그 땅에서 오래 살 것이고 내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것이고 내가 아까 신명기에서처럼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신앙생활 잘하면 영생도 얻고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렇죠?
아멘.
그러니까 정말로 예수 한번 믿어서 영육간의 복을 받는 수지 맞는 역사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읍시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평생에 예수 잘 믿어서 나와 내 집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땅에서도 잘 되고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